자자자자, 스카이 챙기세요. 본분을 잊지 마세요. 당신 아니면 인포 탈락입니다. 컷.
인포한테 왜 그래요? 인포는 제가 없어.
<laughs> 인포는 도구인데요.
주사위는 던져졌다.
일단 타격이 왕이야. 하하. <laughs>
연막 황제죠?
여기 되도록.
예? 들어가야 돼.
제거 완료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뛰어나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머리 박았는데 78. 이게 하나.
우와, 오호.
이걸로 세 명째.
멋있다 가비야.
평상시
하나 더.
하나 더.
스발 두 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!
5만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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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만원 떴어요, 5만원.
피지컬! 5만원 내놔.
남편이 조심하셔야 돼요. 1대2, 1대3까지 걸는 거 아니야?
<laughs> 피지컬!
1대4부터 거는 거야.
피지컬! 나 지금 말도 안 된다니까 진짜로.
어디 있니? 아니 제님이라서 그런 거였는데 아니 아.
<laughs> 아, 뽕 지린다 그냥. 응?
<laughs>